안녕하세요. 여러분, 책쓰는 한의사 전대성 원장입니다. 저는 오늘 가는 피드백, 오는 피드백이라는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직원들이 한의원에 처음 입사했을 때 제일 먼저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한의원 근무를 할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피드백이라는 말입니다. 피드백은 되먹임이라는 뜻입니다. 피드백은 한 방향으로 전달되는 정보가 아니라 상호작용을 통해서 다시 돌아오는 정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직원이 환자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얻은 결과나 경험을 원장에게 전달하면 그것을 바탕으로 개선점을 찾는 것입니다. 피드백은 단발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순환하며 개선과 발전을 추구하는 과정입니다. 직원이 피드백을 받고 그에 따라 행동을 바꾸고 그 변화된 행동이 다시 피드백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한의원에서 피드백은 환자의 치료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환자와의 피드백을 통해서 어떤 치료를 선택할지, 어떻게 진행할지를 결정하며 이를 통해서 더 나은 진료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직원들의 업무 능력이나 평가에 대해서도 피드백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는 그에 맞는 보상이 필요합니다. 잘한 행동은 잘했다고 칭찬하고 못한 행동은 더 개선해보자는 피드백이 필요합니다. 그 피드백 속에서 직원들은 성장해 나갑니다. 직원들에게도 어떤 지시를 내렸을 때 피드백이 없어서는 안 됩니다. 끝나지 않은 채로 애매하게 마무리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입원 문의를 한 환자가 있었습니다. 직원에게 시켜서 전화를 하게 했는데 최종, 보, 최종 보고가 저에게까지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환자는 연락을 했는데 피드백을 받지 못해서 화가 났고 입원 예약도 취소해버리는 사태까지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늘 해결되지 않고 애매하게 남겨진 상태는 나중에 반드시 더 큰 일로 화가 되곤 합니다. 모든 사항은 세세하게 보고되어야 하며 처리되지 않은 채로 남겨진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보고된 내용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피드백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러한 피드백이 쌓이면 그것이 곧 그 조직의 자산이 됩니다. 제 아내가 저에게 농담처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한의원이 전대성 한의원이 아니라 전대성 양성소라고 말입니다. 말단 직원부터 시작해서 부원장들까지 아무것도 모르는 직원들이 들어와서 나중에는 완전히 전문가가 되어서 나간다는 것입니다. 실장님과 부장님을 채용했을 때도 그랬습니다. 처음부터 실장님과 부장님은 경험이 있었던 직원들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매일 당일 계획과 실행 내용에 대한 업무 일지를 보고했고 업무 일지 하나하나에 빠짐없이 피드백을 해주면서 업무 능력이 매일 더 일취월장하게 되었습니다. 피드백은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업무에 대한 보고를 받은 후에 잘했다, 아쉽다, 이 부분은 보완하면 좋겠다 와 같은 간단한 의견을 남기는 것입니다. 비록 작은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이러한 피드백은 놀라운 효과를 가져옵니다. 원장과 직원의 생각이 점차 일치하며 한 방향으로 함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피드백을 기록한 파일은 엑셀 파일로 남기고 이렇게 쌓인 피드백은 일 년이 지나면 삼백육십오 개의 자산이 됩니다. 모든 지식은 암묵지와 형식지로 나뉩니다. 암묵지는 경험을 통해 얻어지는 지식이며 형식지는 문자나 언어를 통해 드러난 지식입니다. 대부분의 지식은 경험을 통해 얻어지는 지식인 암묵지에 속합니다. 그런데 암묵지의 단점이 있습니다. 암묵지에 따라 행동할 때 우리는 효율적으로 일할 수는 있지만 암묵지를 통해 얻어진 지식은 그 사람이 아니면 실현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그 사람이 그만두게 되면 모조리 날아가게 됩니다. 사람에 의존하게 되면 항상 힘들어지는 이유가 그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묵지를 형식지화시키며 다시 이것을 한의원에 내재화시켜서 자연스럽게 공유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사람에 의존하지 않는 한의원이 될 수 있습니다. 세세한 피드백은 그 사람의 지식을 늘립니다. 계속해서 더 성장하게 합니다. 일 년 전의 실장님과 지금의 실장님은 다릅니다. 그동안 수없이 많은 피드백을 통해서 원장과 서로 합을 맞췄기 때문입니다. 오래 일한 직원들과는 눈빛만 봐도 통한다는 것이 바로 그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조선소가 다른 나라와 다른 점도 숙련된 노동자들 때문입니다. 다른 나라에서 일 년, 이 년을 걸쳐 해야 할 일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만에 끝내버립니다. 서로 간의 합을 맞추어 오랫동안 시간을 함께 일했기 때문입니다. 눈빛만 봐도 마음이 통하는 직원들만 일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모든 직원들이 나의 분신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내가 생각하는 대로 직원들이 움직이고 내가 없을 때도 한의원이 굴러간다면 가장 이상적인 한의원이 아닐까요? 그런 한의원이야말로 사람이 아닌 시스템이 움직이는 한의원일 것입니다. 원장과 직원이 한 마음으로 움직이는 한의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원장의 생각을 꾸준히 직원들에게 표현해야 합니다. 원장의 생각을 직원들이 다 알아주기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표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시간을 내서 직원들과 회의를 하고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대기업 총수들의 공통점은 회의를 많이 하는 직업이라는 것입니다. 소위 직위가 높은 사람들일수록 회의가 많습니다. 바쁜 사람들이 과연 시간이 남아서 회의를 할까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회의를 통해서 공동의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함께 나아가는 과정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의원에서도 매주 월요일 점심때마다 회의를 하는데 어느새 회의를 하게 된 지도 팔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회의가 끝나면 매일 회의, 회의가 끝나면 매일 회의 일지를 구글 문서에 저장해 두는데 이렇게 쌓인 회의 일지만 지금 백오십 페이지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회의 일지를 한 번씩 보다 보면 아, 그때 내가 이런 생각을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과거와 비교해 보면서 당시에 회의 언급되었던 부족한 부분들이 지금은 얼마나 개선되었는지 객관적으로 인식해 보기도 합니다. 과거도 지금도 마찬가지로 한의원에 항상 문제는 늘 있었습니다. 그런데 회의를 통해 직원들과 공유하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더 좋아지는 한의원을 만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진료 차트에도 항상 세세한 피드백의 적용이 필요합니다. 보통 차트에는 의사의 진료 기록만 적어둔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진료 기록은 기본이며 환자 메모에는 환자에 대한 세세한 내용까지 기록해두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환자의 가족관계나 소개해준 사람을 기록해두는 것은 물론이고, 추운 자리를 싫어하는 환자이니 에어컨 옆을 피할 것, 핫팩을 좋아하는 분이니 오실 때마다 해드릴 것 등 세세한 내용을 적어둡니다. 또한 치료를 시행한 후 환자의 반응이나 나갈 때 벌어지는 이벤트 상황도 특이사항이 있으면 가능한 한 모두 기록해둡니다. 예를 들어서 기다리는 동안 발 마사지를 해드림, 기다리는 것을 답답해 하셔서 유침 시간은 십 분으로 짧게 해드림 등 세세한 내용들을 기록해두는 것입니다. 환자에 대해서 잘 알기 위해서는 환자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차팅은 원장 혼자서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만들어가는 환자에 대한 기록입니다. 예전에 저는 차트를 의사소통의 도구로 보지 않고 그저 진료 기록만 해두었을 뿐이었습니다. 직원들도 환자에 대해서 그닥 관심이 없었습니다. 단지 물리치료를 하거나 발침 부항을 해드리는 존재로만 생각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직원 모두가 치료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환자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합니다. 의사는 환자를 진료했기 때문에 환자에 대해서 잘 압니다. 그렇지만 치료실에 들어간 직원은 환자가 어떤 증상으로 왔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실에 들어가면 어디로 물리치료 해드릴까요? 와 같은 질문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보다는 상담할 때 허리가 많이 아프다고 하셨는데 환자분은 엎드리기 힘드시니 옆으로 누워서 허리로 물리치료 하시는 것은 괜찮을까요? 와 같은 질문이 나와야 합니다. 직원이 환자에 대해서 잘 알기 위해서는 최대한 원장과 직원이 많은 내용을 공유해야 합니다. 저는 환자가 초진으로 왔을 때 원장실에서 상담을 하고 나가는 오 초 정도의 짧은 순간 안에 원내 메신저를 통해 환자에 대한 내용을 공유합니다. 예를 들어 어깨, 회전근개 손상, 극상근 치료, 사혈, 비디 약침 준비 등과 말입니다. 저는 이를 환자에 대한 짧은 브리핑이라고 칭합니다. 만약 이런 브리핑 없이 환자가 치료실에 들어가게 돼서는 환자는 다시 데스크 원장실에서 했던 얘기를 똑같이 반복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픈 것만 해도 서러워 죽겠는데 똑같은 내용을 여러 번 얘기하려면 아마 환자는 피곤하지 않겠습니까? 환자가 한번 얘기한 내용은 더 이상 모르는 직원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환자와 원장의 암묵지가 모든 직원의 형식지로 드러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메신저와 차트를 통해서 공유하는 것입니다. 직원들의 성과도 피드백을 통해서 결정합니다. 일 년에 두 번 분기별 업무 평가표를 작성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평가를 통해서 객관적인 직원들의 업무 성과를 측정합니다. 이 성과는 다음 해의 급여를 책정하는 데 적용됩니다. 열심히 하는 직원이 그만한 성과를 받지 못하거나 대충 하는 직원도 급여를 많이 받는다면 그 다음부터는 직원들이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한의원이 잘 되면 원장도 돈을 많이 벌지만 직원들도 돈을 많이 버는 구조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직원들도 더 열심히 일할 맛이 나게 됩니다. 단지 사명감만 부르짖어서는 직원들의 참여를 이끌어내기가 힘듭니다. 십자군 전쟁 때 단지 종교적 사명만으로 많은 사람들이 십자군에 참여했을까요? 콘스탄티노플 전투 때 아무 대가 없이 베네치아 용병들이 참여했을까요? 사람들을 움직이게 하는 큰 동기 중에 하나가 바로 물질적인 보상입니다. 원장은 늘 그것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어린아이가 어른이 될 때까지 수없이 넘어지고 일어나면서 성장하고 학교에서 학원까지 친구로부터 부모로부터 수없이 많은 피드백을 받으면서 성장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끊임없는 피드백만이 그 사람을 성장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의원에서 직원들에게, 환자들에게 늘 피드백하는 것을 좋겠습니다. 피드백을 통해서 피드백을 주는 사람도 피드백을 받는 상대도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상 가는 피드백, 오는 피드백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시고 공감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위가 막바지입니다. 다들 더운 날씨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